남성이 젊었을 때는 되게 씩씩하고 제멋대로 하지만 나이 들면 기운도 빠지고 여기저기 눈치도 보는데 남성이 좀 불쌍해집니다.
네.
사망률도 더 높고 그래서 남성한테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국민의 골병 없는 건강 백세를 위한 골병 없는 상담소 진행을 맡은 MC 미미입니다. 이번 편에는요, 김광균 교수님, 이동옥 교수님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양대병원 정형외과 김광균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립암센터 산부인과 이동옥입니다.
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떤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주시나요?
네, 이번 편에서는 여성, 특히 폐경 후 여성에게 골다공증의 위험이 매우 높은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도 골다공증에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남성에서는 꼭 알아둬야 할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남성 그리고 폐경 전 여성이 골다공증에 주의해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성보다 드물지만 남성에게도 골다공증이 발생을 한다고 하셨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보통 생각하시기에 남성은 일반적으로 뼈가 튼튼하니까 골다공증이 잘 안 생길 것 같지만 남성에서도 한 7% 정도에서 골다공증이 발생합니다.
네. 네.
또한 골다공증으로 인한 그런 골다공증성 골절 위험도 10명 중에 1명에서 발생하는 남성에서도 매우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가 골다공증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골절이 발생했을 경우에 여성보다 남성에서 더 사망률이 높거든요. 남성들은 기본적으로 여성보다 흡연이라든지 또는 이런 낙상이나 골절 전에 몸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남성에서 더 많이 사망률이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이게 골절에 의한 사망률이 여성보다 높다면 남성분들도 관심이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남성은 여성에 비해 골다공증을 진단받고 치료받는 경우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관심을 가지고 검사를 받아보시고 필요하면 치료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성의 폐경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남성은 사실 폐경이라는 것 자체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러면은 남성 골다공증의 주요 원인은 또 무엇일까요?
저희가 뼈는 막상 볼 때 단단한 딱딱한 기관 같지만 사실은 뼈는 살아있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고 또한 호르몬 매우 연관이 높은 기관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든지 또는 약물 등의 스테로이드 등의 장기간 복용 또는 영양분 흡수가 안 된 위장관 질환 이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가지고 남성에서도 골다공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 한 절반 정도에서는 원인이 좀 명확하게 연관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남성의 골다공증 진단과 치료는 그럼 여성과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될까요?
네, 우선 남성 골다공증도 질환으로 받아들이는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고 적극적인 선별 검사가 요구됩니다. 남성의 경우 다른 전신질환이나 약물 사용이 원인이 되는 2차성 골다공증이 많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 골다공증 발생의 위험인자를 확인하고 의료진과 상담해보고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
이번에는 제가 돌발 퀴즈를 내볼게요. 주관식인데요.
네, 주관식이군요.
아래 땡땡땡에 들어갈 단어가 무엇일까요? 여성과 마찬가지로 남성의 골다공증도 땡땡땡을 측정하여 진단합니다.
아, 땡땡땡을 측정한다. 아, 뭔가 기억이 날까 말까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저번 시간에 분명 배워서 정확히 모르겠어요, 뭔지.
예, 좀 아시면서 모른 척 하시는 것 같기도 하신데요.
네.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이 정확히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없고 접근이 쉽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네.
답은 골밀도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그렇게 골밀도 골밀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남성 골다공증도 여성과 마찬가지로 골밀도 측정 장비로 측정해서 진단합니다.
네.
앞서 전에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 점수가 아주 골다공증처럼 마이너스 2.5 이하가 아니더라도 가벼운 낙상에도 골절이 생기면 남성에서도 골다공증성 골절로 저희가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따로 연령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좀 검사를 받아봐도 되는 부분일까요?
일반적으로는 저희는 70세 이후의 남성인 경우에는 골다공증 검사를 권유하고 있고요. 70세 이전이라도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위험인자, 과거에 골절됐었던 병력, 그리고 호르몬 장애 등이 있으신 분들은 70세 이전이라도 골다공증 검사, 즉 골밀도 검사를 측정하기를 좀 권유드립니다.
오, 그렇다면 이번엔 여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의 폐경 전에 골다공증도 조금 알아볼게요. 폐경 후에 급격히 골 소실이 되는데 그 이전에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또 무엇일까요?
50세 이전 폐경 전 여성에서 낮은 골량은 주로 청소년기에서 성인기에 이르는 동안 최대 골량을 제대로 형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대개는 이제 호르몬 부족이나 아니면 영양장애, 소화장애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 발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체중 감소가 골 감소를 유발하는 요인으로 아주 크게 작용하게 되는데, 젊은 여성분들은 다이어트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아니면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면서 체중 감소를 심하게 시도한 경우에 생리가 나오지 않으면서 이제 뼈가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 골량이 낮아지게 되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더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폐경 전의 골다공증의 진단과 치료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보통 골다공증이 폐경 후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가 통용되는 진단 기준은 T점수를, 너티하는 T점수를 많이 사용해서 하는데요.
네. 네.
이런 폐경 전 여성의 경우에는 일단은 수가 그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명확한 진단 검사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T점수를 이용하지 않고요. 동일 연령대의 그런 집단에서의 평균을 가지고 통계적으로 저희가 분류를 하는데요. 그래서 Z점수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Z점수가 마이너스 2.0 미만인 경우 그 연령에 비해서 저희가 골량이 적다, 또 그래서 골다공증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튼튼하게 키운 뼈가 평생의 건강을 또 좌우할 수 있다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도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로 인한 체중 감소를 많이 한 경우, 그리고 동반 질환이 있거나 생리를 제대로 안 하는 여러 가지 질환이 있는 경우 골 건강에 대한 평가가 중요합니다. 특히 생리를 잘 안 하는 무월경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을 포함한 호르몬 치료를 우선적으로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근본적인 원인의 치료가 성공적이지 않거나 심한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 실제로 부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젊은 분들도. 이럴 때는 이제 폐경 후 여성에서 쓰는 골다공증 치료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젊은 여성에서는 이제 앞으로 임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약을 이렇게 함부로 쓰기가 어려운 경우가 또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이나 칼슘, 비타민 D 섭취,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 같은 거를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많은 친구들이 열심히 운동만 하는 경우도 있고 운동을 안 하고 그냥 굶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 친구들도 약간 생리불순을 겪고 있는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사실을 꼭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번 편에서도요, 유용한 정보를 정말 많이 알 수 있어서 우리 교수님들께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번 편에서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교수님들께서 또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은 뼈가 튼튼하니까 안 부러질 것 같지만 남성에서 골다공증성 골절이 발생하면 더 사망률이 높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오히려 남성도 골다공증에 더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는 점, 그리고 남성이 젊었을 때는 되게 씩씩하고 제멋대로 하지만 나이 들면 기운도 빠지고 여기저기 눈치도 보는데 남성이 좀 불쌍해집니다.
네.
사망률도 더 높고, 그래서 남성한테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너무 좋은 말씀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20, 30대, 40대 폐경 전 무월경이 있는 여성은 골다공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뼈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너무나 좋은 얘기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해볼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